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여름 쏟아진 큰 비로 곳곳에서 크고 작은 산사태가 속출했는데요. 반년이 지났지만 복구는커녕 전기와 수도도 공급이 되지 않아 주민들이 한겨울 더부살이까지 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윤수진 기자입니다.
설마 설마 했는데 며칠 무섭게 퍼부은 비에 결국 뒷산 하나가 통째 무너졌습니다. 주택 다섯 채가 고립됐고 주민들은 꼼짝없이 갇혀 있었습니다. 흙무더기에 깔려 성한 곳 없던 이 마을, 반년이 지났지만 지난 여름에서 한 발짝도 못 빠져나왔습니다. 끊겼던 전기는 아직도 먹통입니다. 무너진 집도 터도 저렇게 죄다 방치된 채 그대로입니다. 주민들은 겨울을 나기 위해 모두 떠나고 마을은 텅 비었습니다.
그때 그 모습 그대로예요. 전기 계속 안 들어와가지고 그냥 뭐 촛불 켜놓고 살았고 그 불편함은 뭐 이루 말할 수도 없죠.
어. 밑동부터 잘려나간 전봇대며 뿌리 다 뽑힌 거목까지 눈만 덮였을 뿐 폐허 그대로입니다. 촛불로 버티던 주민들도 추운 겨울을 더 버티지 못하고 친구 집으로 친척 집으로 하나둘 떠났습니다.
아이고, 추운데 전기도 안 하는데 어떻게 살아요? 십일월 달부터 전주대 세웠다 하는데 아직 안 났나 봐요.
물은 나와요? 수도는?
안 나오죠. 예, 복구가 안 돼요.
지난해 여름 집중호우로 강원도에서 축구장 서른여섯 개 면적의 산림이 무너졌지만 복구율은 일 퍼센트도 채 안 됩니다. 이백이십삼억 원에 달하는 복구비 마련에만 수개월이 흘렀습니다.
산림재해대책 복구비가 부족하여 예산 확보하는데 조금 지, 지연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유월 말 이전에 공사를 완료할 예정입니다.
전기와 수도 등도 여름 우기 전에 공급을 완료한다는 계획이지만 피해 주민들은 일 년 가까이 불편한 생활을 감수해야 할 처지입니다. G1 News 윤수진입니다.